2026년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주력 전투함이자 세계 최첨단 구축함으로 손꼽히는 서애 류성룡급 구축함이 마침내 베일을 벗었습니다. 이 전함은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해양 패권을 지킬 수 있는 전략 무기 체계로 설계되었습니다. 배수량 약 8,000만 톤급의 대형 스텔스 전투함으로 수면 위에서는 레이더에 거의 포착되지 않는 저피탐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이 구축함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극초음속 미사일 운용 능력입니다. 함재 수직 발사기 VLS에 탑재된 극초음속 대함대지 미사일은 마하 8 이상의 속도로 비행하며 적의 방어망을 무력화시키고 결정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장거리 함대공 미사일, 잠수함을 무력화시키는 대잠 로켓, 그리고 최신형 순항 미사일까지 다양한 무장이 통합되어 있어 단 한 척만으로도 해상, 공중, 지상 모든 영역을 제압할 수 있는 압도적인 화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애 류성룡급 구축함은 AI 기반 전투 지원 시스템을 도입해 전투 상황에서 함장이 최적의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즉각적인 분석과 전술 제안을 제공합니다. 이 AI는 적 레이더 파형, 미사일 궤적, 해양 환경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방어와 공격 모두에서 인간보다 빠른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전자전 EW 장비가 탑재되어 있어 적의 레이더를 무력화하거나 미사일 유도 신호를 교란하는 등 비대칭 전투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함의 추진 체계는 최신 하이브리드 가스터빈 디젤 추진 방식으로 최대 속도는 30노트 이상이며 장거리 작전 시 연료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태평양과 인도양을 넘나드는 장기 작전에서도 뛰어난 항속 능력을 보장합니다. 또한 함내에는 첨단 통신 장비와 위성 링크가 탑재되어 있어 동맹국 함정, 항공기, 위성과 실시간으로 작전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승조원들의 안전과 효율성을 위해 자동화 시스템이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함포 재장전, 미사일 발사 준비, 레이더 추적, 심지어 엔진 관리까지 자동화되어 과거보다 적은 인원으로도 전투 준비 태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덕분에 함내 공간 효율성이 높아졌고 장기 항해 시 승조원들의 생활 여건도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최신 의료시설, 체력 단련실, 고효율 수처리 장치 등이 갖춰져 있어 오랜 기간 해상에서 작전이 가능하도록 지원합니다. 서애 류성룡급 구축함은 단독 임무 수행뿐 아니라 항모 전단의 호위, 상선 호송, 대잠 작전, 해상 봉쇄, 대지 타격 등 다목적 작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동북아 해역에서의 군사적 긴장 상황이 고조되는 가운데 이 전함의 투입은 해군의 억제력을 극대화하며 적국에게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보냅니다.